건가? 고척 철산.
근데 지금 이- 우회전하라고 되어 있는데? 당겨 있어.
어, 어. 그래도 되는 건가?
통상 차량 정체로 정차한 차량이 진행차로로 변경하다가 진행하는 차량과 사고 나면 차로 변경 차량이 사고에 대한 주된 책임이 있고 많게는 백 퍼센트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 경우도 발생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건은 이 영상만 봐서는 안 되고 후방 영상도 봐야 되고 road view도 한번 봐야 되고 볼 게 많아요. 이것만 봤다가 뭐 제보자를 그냥 가해자로 판단한다 라고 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사고 어떻게 났는지 한번 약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보자님이 그려주셨는데 상대 차량이 흰색 안전지대를 침범하면서 나왔다. 사 차로 진행하는 차량과 부딪혔다면 제보자 과실 백 퍼센트 주어집니다. 하지만 상대 오토바이가 삼 차로 있다가 끼어들기 형식으로 사 차로 변경했는데 그것도 넘지 마라는 안전지대를 넘으면서 차로 변경하다 난 사고예요. 백색 안전지대, 예전에는 노상장애물 표시라고 해서 넘더라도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 안 됐는데 사월 십칠일 이후부터는 노상장애물 표시가 안전지대에 통폐합됐습니다. 안전지대 침범으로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되는 중대법규 위반에 해당되기 때문에 사고에 대한 주된 책임은 제보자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 차량에 있다고 평가됩니다. 하지만 차로 변경할 때 마지막 한 번만 더 봤더라면 상대 오토바이를 발견할 수도 있어 보여요. 이 부분 때문에 제보자에게도 일부 과실이 있어 보이겠습니다. 통상적인 사고라면 제보자 과실이 백 퍼센트겠지만 이와 같이 비정상적이고 비유형적인 사고라면 가피해자가 바뀌어야 되고 마지막까지 차로 변경할 때 주의를 다하지 못한 제보자 과실 삼십 퍼센트 정도로 보입니다. 이 건에 대해서는 제보자님 이 블랙박스 영상만 가지고는 가피해자 바꾸는 것도 힘들 거예요. 먼저 자기가 피해자로서 인정받고자 한다면 여기 제보 주신 내용 있잖아요. 그대로 정리해 가지고 설명 또 하셔야 될 겁니다. 경찰관님 설명 제대로 안 하면 그냥 이 영상만 보고 차로 변경하다 난 사고네, 차로 변경 차량 과실 더 많다 라고 판단할 가능성 많아요. 상대 차량이 차간 주행한 사실, 그리고 또 안전지대 침범한 사실에 대해서 명확하게 입증해야 될 것입니다. 제보자에게 삼십 퍼센트 과실 주어진 게 억울하다. 이 차로에 제보자님이 먼저 진입한 건 맞고 상당히 진입한 것으로도 보여요. 하지만 완전히 진입했다?
제보자님이 이 차로로 계속 정상적으로 진행하고 있었는데 이와 같은 사고 났다. 그러면 제보자님 당연히 무과실 맞습니다. 하지만 이 건 같은 경우에는 제보자님이 이 차로로 진행하고 있었던 게 아니라 삼 차로로 진행하다 이 차로로 차로 변경했었고, 또 상대 차량도 일 차로에서 이 차로 변경했었고, 결국 이 차로에 대해서는 누구에게든 우선권이 있는 건 아니고 다만 제보자님이 먼저 진입했고 상당히 진입했다. 이 부분 때문에 가피해자는 나눠지는 건 맞아요. 사실 이 영상 가지고 과실 비율이 삼십이다 보기에는 억울해 보이는 건 맞습니다. 이 영상만 가지고 본다면. 또 상대 차량 영상에 봤을 때 어떻게 비칠지, 또 씨씨티비에는 어떻게 비쳤을지, 제보자님이 이 차로에 얼마만큼 언제 먼저 진입했는지는 이 영상 가지고 판단하기는 조금 곤란해요. 이 건에 대해서 제보자 과실 삼십 퍼센트로 보기 좀 힘들어 보이고 제보자 과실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로 평가됩니다. 다만 이게 영상은 조금만 들어가도 많이 들어간 것처럼 보이고요. 정지선 같은 경우에도 안 넘어도 넘은 걸로 보여요. 그렇다면 차로도 마찬가지로 차선도 안 넘었는데도 넘은 걸로 보여요. 이 차로에도 완전히 진입 안 했는데도 진입한 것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블랙박스 영상 가지고 차로 완전히 이 차로에 진입했다라고 판단하기는 곤란하고, 이와 같은 블랙박스 영상 장착된 승용차 어느 정도 진입했는지까지 판단해야 될 것입니다.
아, 측면 블랙박스 달아야겠다.
측면 블 아니면 씨씨티비로 가가지고 봐야죠. 여기 어느 정도 있는가. 지금 교차로에서 차로 변경하다가 또 앞에 차량 정체, 신호 대기 중인 차량 때문에 멈췄는데 진행하던 뒷차량과 추돌한 사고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만 듣는다면 결국 교차로에서 차로 변경하다가 멈췄고 뒷차량에 부딪혔으면 차로 변경하다 멈춘 차량이 잘못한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는 게 맞아요. 그렇게 해서 이 건에 대해서 처음엔 백 대 영 이야기하다가 제보자님이 그래도 방향지시등 켰다라고 해서 구십 퍼센트 과실, 백에서 구십 퍼센트로 줄어들어서 사건은 종결됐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끝나고 난 뒤에 제보자님이 또 억울해가지고 과실비율 맞는 거냐, 아니면 또 여기에 대해서 내가 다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느냐 라고 제보를 주셨습니다. 먼저 가피해자부터 한번 따져보죠.
통상적으로 교차로 내에서 차로 변경하다 사고 나면 교차로 내에서 차로 변경하는 차량이 가해 차량이 되는 게 맞아요. 그리고 또 멈춰버렸다 라고 한다면 더 과실이 크기 때문에 사고에 대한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하는 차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차로에서는 차로 변경해서는 안 되고, 또 교차로에서 차로 변경하다 멈춰도 안 됩니다. 그러다 사고 나면 전적으로 교차로에서 차로 변경하다 멈춘 차량에게 주어지는 게 맞아요. 하지만 이 건에 대해서는 그와 같이 제보자에게 모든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사안이 아닌 것이, 후방 영상 보면 제보자 교차로에서 차로 변경 안 되는 건 맞지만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는 게 보여요. 그리고 또 방향지시등을 켰다고 합니다. 그런데 상대 차량 충분히 인지할 수 있는데도 멈추지 않고 그대로 추돌한 면도 없지 않아 있어요. 이 건에 대해서 과실비율을 이야기 드린다면 제보자 과실 가해 차량으로 봐야 되지만 가장 억울한 가해자로 봐야겠습니다. 하지만 가피해자가 바뀔 정도는 아니고 제보자 억울한 가해자 육십 퍼센트, 상대 차량 전방주시를 현저히 태만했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 정도로 평가됩니다. 뭐, 네, 제가 추가로 하나 더 이야기 드린다면 이 건 영상이 아니라 통상적으로 차로 변경하다가 진행하는 차량과 사고 발생됐을 때 보험 사기의 가장 대표적인 미끼에 해당되는 경우 많습니다. 멈출 수도 있는데 멈추지 못해서 난 사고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 결국 보험 처리 안 해줄 수는 없습니다. 해주는 게 맞아요. 그리고 또 경찰에 신고했다가는 자기가 벌점 범칙금 맞으니까 신고도 섣불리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납득할 수 없는 사고다 라고 한다면 금감원에 보험사기 의심된다, 수사 철저해달라 라고 별도로 민원 제기하는 것도 나중에 본인이 가해자가 되었다 하더라도 뭐 보험사기가 밝혀지면 피해자도 될 수도 있으니까 하실 방법은 다 하는 게 억울함 풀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궁금하면 정경일, 궁금하면 오백 원, <laughs> 궁금하면 오백 원 아니고요, 정경일.